어떻게 사는 것이 맞을까? 어느 날 알 것 같다고도 정말 모르겠어. 다만 나쁜 일들이 닥치면서도 기쁜 일들이 함께한다는 것. 우리는 늘 누군가를 만나 무언가를 나눈다는 것. 세상은 참 신기하고 아름답다. 안녕하세요. 영화 벌새 감독 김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벌새를 만들면서 되게 의미 있는 경험이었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어떤 세계가 관객들한테 가닿고 나의 이야기를 넘어서 굉장히 무수히 많은 관객들의 자신의 서사 안에서 완성되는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흥미로웠었고, 세상에 어떤 식의 작은 기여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었고요. 생각하는 것들을 표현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누군가한테 가닿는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통해 어떤 식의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음, 인간으로서 어떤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아주 충만한 그런 경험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여성들이 사회적인 소수자이고 살면서 한 번쯤 당연히 경험을 하잖아요. 때때로 그것에 화도 났었지만 그 경험으로 인해서 저를, 제 자신의 삶이 확장되는 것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 영화 벌새 같은 경우도 제가 미국 중부에 사는 백인 남성이었다면 중년에 절대 만들지 못할 서사이고, 자신의 삶에서 차별을 경험하고 어, 그것에 아파해본 사람이라면 어떤 세상의 사람들, 약자들, 소수자들의 어떤 경험들에 귀 기울이게 되고, 근데 여성의 시선, 즉 female gaze라는 것은 굉장히 독특한 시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류의 시선이 아닌 여성의 시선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살아갈 때 그 시선은 다르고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흥미로울 수밖에 없고, 창작자로서는 특히나 제가 여성이기 때문에 가능한 어떤 시선들, 그 시선을 통해 균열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누구도 소외하지, 소외시키지 않는 방식으로 영화를 만들고 삶을 살아갈까에 대한 고민을 여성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고, 그것이 여성으로서 제가 받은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십 대 초반에 페미니스트가 됐었고, 그때 시작됐던 자각이 저의 영화 벌새에도, 그리고 삶을 살아가는 어떤 방식, 제 주변의 인간관계들에도 굉장히 영향을 크게 미쳤었어요. 많은 미디어나 인간관계, 그리고 어떤 사회 모든 것들이 여성에게는 불공평한 어떤 시스템이라는 자각이 온 순간에는 상처가 받을 수밖에 없고, 어, 나의 존엄을 지키며 살아가느냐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했었고요.
어, 가짜로 코스프레하지 않는 것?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 본연의 모습대로 하루하루를 살아갈까에 대한 고민을 저도 매일같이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오늘도 이런 화장을 했을 때 내가 하는 화장 같은 것들이 어떻게 보여질 것인가? 그리고 여성에게 꾸민다라는 것은 어떤 식으로 사회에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인가? 에 대한 고민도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런 충돌과 고민 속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일상을 살아가는 거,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소박하게 일상을 잘 살고 사랑하고 싶어요. 어느 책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당신에게? 라고 물었을 때 당신에게 소중한 사람은 바로 앞에 당신과 얘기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즉, 당신에게 소중한 사람은 일상에서 매일같이 만나는 크고 작은 인연들? 이런 얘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게 어, 그 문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루하루 누군가를 만날 때 좋은 어떤 에너지를 나누고 좀 더 친절하게 살고 싶다. 그냥 하루하루를 열심히 일상의 기쁨을 느끼면서 살고 싶다. 그게 제 소망인 것 같아요.